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삼전동에 이어서 서초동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현장 소장님 만나서 얘기 나눠볼게요.
아이고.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
서초동 현장 소장님은 지난번 방이동 때 현장 소장을 하셨던 최현섭 소장님입니다.
지금 서초동 현장에 왔는데 여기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하실까요?
네.
지금 현장 현재 공정률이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현재 공정률 약 한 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요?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한 공정이 어떻게 되나요?
어, 저희가 공사 범위가 크지 않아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저희 엘리베이터 피트 공사, 저희 기존에 정화조에 있는 위치에 엘리베이터가 들어와서 저희가 엘리베이터 기초 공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화조 위치에 엘리베이터가 들어왔다는 건 그럼 그걸 재활용하신 거네요?
네, 정화조 기존의 콘크리트여서 그 내부를 저희가 엘리베이터 피트로 사용할 수 있다는 판단에 정화조 내부 청소를 하고 새로 정화조를 신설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정화조를 저희가 엘리베이터 피트로 기초공사를 진행해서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공정이 엘리베이터 피트 공사랑 또,
네, 그리고 내부에 화장실 전체 철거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옥상에 물탱크실, 기존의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사용했던 그 구조여서 저희가 그 물탱크도 다 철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앞으로 공정이 어떤 게 남아있나요?
어, 저희가 지금 화장실 공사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외부 공사 진행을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엘리베이터 철골 공사 진행을 해서 엘리베이터 공사를 하게 되면 저희가 공사는 완료가 됩니다.
아, 진짜로 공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네, 지금 저희 기존에 어, 다섯 개 층인데 지금 현재 네 개 층에 세입자가 있기 때문에 외부 공용실, 계단실과 화장실, 그 다음에 지하, 그리고 엘리베이터 신설, 그렇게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현장 같이 돌아보면서 방금 말씀해주신 거 설명 가능할까요?
네.
이게 비가 와가지고 좀 힘겨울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공사를 하고 계신 건데 비가 계속 와서 보양해 놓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엘리베이터 기초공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행 중인데 계속 요즘에 지금 계속 우기여서 어, 바닥에 그 물이 들어가면은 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어, 보양을 해놓고 지금 어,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부분에 엘리베이터 피트가 형성이 돼서 오 층까지 올라갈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데크가 기역자 형태로 이 도어 사이즈 정도의 데크가 형성이 돼서 네, 바로 각 층마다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만들 예정입니다.
아, 네. 걔네는 마감은 어떻게 하나요?
아, 엘리베이터 마감은 일단 철골을 세우고 벽체는 이피에스 판넬을 세우고 거기에 저희가 내화 품치를 안에서 진행할 거고 외부는 석재 마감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이쪽 전실은 커튼월 공사 진행 예정입니다. 이 층부터 일 층은 저희가 장애인 엘리베이터이기 때문에 일 층에는 저희가 벽체를 세울 수가 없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저희가 커튼월 공사 진행하여 마감 예정입니다.
아. 네. 네. 아. 지금 현재 내부가 이런데 옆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져서
네, 맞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가 건물 내부에 태워지는 게 아니고 바깥에 신설되기 때문에 그 엘리베이터 전실을 만들고 그 데크를 깔아서 계단실이 아닌 각 층 내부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바로 임대부로 들어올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창호도 교체하는 거죠?
네, 창호는 전면, 배면 전체 다 교체할 예정입니다.
화장실도 지금 전층 내용이 똑같죠?
네, 화장실도 지금 총 다섯 개 있고요. 그 구조는 다 똑같습니다.
여긴 지금 창호 교체하려고 미리 빼놓은 거.
네, 이쪽은 엘리베이터 피트가 형성되기 때문에 막아질 거고요.
아, 네.
이쪽만 저희가 창호로 재사용을 할 예정이고, 여기 피트 여기는 조적으로 공사 마감할 예정입니다.
피디를 다시 재-, 이렇게 재조성하고 얘도 조적해서 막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른 층은 임다, 임차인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넘어가고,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서초동 현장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네.
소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엔 다른 현장에서 또 만나요. 안녕.
네, 안녕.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